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제가 지금 네이버 밴드에서 운영하고 있는 무료 멘토링 밴드가 있는데, 거기서 코코님께서 저에게 학습 상담을 신청하셔가지고 제가 답변을 좀 드려볼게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지금 현재 보건직을 준비 중이시고 에듀윌 기본서로 국어, 영어, 한국사, 공중보건, 그리고 보건행정을 지금 공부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국어 같은 경우는, 그리고 영어는 심화 교환, 그리고 모의고사나 기출문제는 아직 풀어보지를 못해서 점수는 모릅니다. 지금 코코님께서는 이번 연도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신 거고요. 하루에 여덟 시에서 열 시간 정도 공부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날 공부가 잘 되면 열한 시에서 열두 시간 정도까지 확보가 되고요. 그리고 공통과목 전체적으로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아직 회독이 잘 안 된 거죠. 현재 한국사 같은 경우는 전환기 삼 점 영을 이 회독 정도 보셨고, 모든 문제는 다 풀고 맞은 건 해설 보지 않고 틀린 것만 본다고 하셨고요. 이따 다시 한번 제가 전체적으로 읽어서 다시 답변 드릴게요. 선제 기출실록은 문법, 규범편 한 삼 회독 정도 하셨고, 모든 문제 다 풀고 틀린 것만 해설 보는 거고요. 그리고 전공은 지금 기본서 안에 있는 단원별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국어는 현대문법, 한국사 요약 강의 하루에 두세, 두세 강씩 듣고 있습니다. 들으면서 한 번 더 복습한다는 마음으로. 자, 첫 번째 먼저 조언 드려볼게요. 우선은 국어 같은 경우는 지금 기출을 보고 계시는데, 문법은 아까 적은 거 보니까 문법은 지금 선제 기출실록 문법 규범편을 계속 보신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문제는 중요한 거는 문학, 비문학 독해를 같이 해주셔야 돼요. 저희 같은 경우는 보건직 합격생들을 어떻게 배출했냐면, 예를 들어서 국어를 하루에 뭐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투자를 한다고 할게요. 그럼 그 중에서 한 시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사이는 기출 문법 포인트 위주로 계속 이제 암기가 안 된 부분 위주로 암기를 하, 하고요. 그리고 한자나 한자성어는 포기하면은 틀릴 수가 있고, 최소의 범위 내에서 한자, 한자성어는 꾸준히 눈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이 없다고 하면은 뭐 십오 분 이내라도 좋으니까 매일매일 조금씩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시간, 뭐 한 시간 반 이상을 문학과 비문학 독해, 기출 안 푸신 거 있으면 기출을 푸시기 바랍니다. 어, 중요한 거는 문학 같은 경우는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시험에 나왔던 작품, 출제 포인트 위주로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기출을 돌리고 나서 만약에 부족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이선재 선생님 같은 경우는 마무리 강의가 워낙 좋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 위주로 마무리 강의를 보셔가지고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면서 줄여나가는 공부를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추후에 만약에 국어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를 들어간다고 하면은 모의고사는 일단 푸시되, 제가 지금 이제 청소 시간이, 청소 시간이기 때문에 약간 좀 시끄러울 수 있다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모의고사는 어, 제가 늘 항상 강조하지만 강사들 모의고사는 쉽진 않아요. 어려워요. 그래서 점수는 중요하진 않고 모의고사를 풀면서 실제 실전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점수는 낮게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점수는 중요한 건 아니고 실전 연습을 하시면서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이제 보완을 하시는 거죠. 예를 들어서 시간 배분하는 연습도 할 수 있겠죠. 국어 같은 경우는 이십 분, 그리고 영어는 삼십 분, 한국사 나머지 과목은 십 분에서 십오 분, 물론 전공 과목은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요. 이렇게 시간 배분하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틀리라고 내는 어려운 문제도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보통 실전 시험에서 만약에 이십 문제 시험이라고 하면은 틀리라고 내는 문제들은 많지는 않아요. 한두 문제 정도. 그 틀리라는 문제를 그 자리에서 해결하려고 하면은 문제는 맞출 수 있는 열여덟 개의 문제를 못 풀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실제 시험장에서 또는 모의고사 풀면서 연습을 하실 때 잘 안 풀릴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넘어가세요. 넘어가고 맞출 수 있는 문제 위주로 집중하셔가지고 빨리 풀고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즉, 안 풀리는 문제는 넘어갈 줄도 아셔야 합니다. 우리 다섯 과목 수험이기 때문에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풀고 나서는 틀린 문제도 있을 텐데 그 틀린 문제를 체크해가지고 만약에 본인이 맞출 수 있는데 틀린 거면은 반성을 하시고 그거는 보완을 하시고 암기를 하시면 되고, 틀리라고 내는 어려운 지엽적인 문제라고 하면은 빨리빨리 틀려버리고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문제 푸는 연습을 계속 꾸준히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집중력 유지하는 연습. 막 문제를 풀면서 집중력이 막 문제에 따라서는 아마 달라질 것 같아요. 뭐 어떨 때는 막 십 번 풀다가 집중력이 떨어-, 떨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십이 번, 십사 번, 십육 번 계속 이런 식으로 늘려나가는 거죠. 그리고 과목 순서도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영어를 제일 먼저 놓고 푼다고 했을 때 문제는 영어가 만약에 어렵게 나온다고 하면은 영어에서 시간을 많이 뺏겨가지고 뒤에 풀 수 있는 과목들이 시간이 부족해질 수도 있고요. 또는 영어가 자신이 없다고 해서 영어를 제일 뒤에다 놓고 다른 과목 빨리 풀 생각으로 다른 과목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다른 과목도 어떻게 나올지 모르고 어려운 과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과목에서 시간 배분을 잘 못하시면은 영어 푸는 시간이 많이 부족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과목은 그냥 원래 순서대로 푸시되 최대한 모르는 거는 빨리빨리 넘어가시고 아는 거 위주로 푸시고 다시 시간 남으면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어 같은 경우 풀고 나서 만약 모의고사 풀고 나서 시간이 좀 남아요. 그러면 그때 해야 하는 것은 기출이에요. 기출에서는 문법에서 아직 암기가 안 된 거는 계속 회독하시면서 암기하시고요. 문학 작품이나 그런 작품에서 출제 포인트 같은 거 계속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마무리 강의를 봤다고 하면 마무리에서 암기할 거 있으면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막판에서는 모의고사, 기출, 그리고 마무리가 있는데 실제로 이 세 가지 과정 중에서 그나마 다시 또 시험에 반복돼서 나올 수 있는 거는 기출이 가장 유력하죠. 그래서 기출은 최대한 계속 시험에 가기 전까지 계속 보시되 중요한 거는 모의고사는 감만 유지하는 차원에서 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어에 대해서는 지금 자세히 적어주질 않으셔가지고 제가 잘 모르겠지만 영어는 다른 과목과 다르게 막 빨리 푼다 중요한 건 아니고요. 단계별로 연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 만약에 어휘, 수능 어휘 보고 나서 공무원 어휘를 보고 있다면 지금 보고 있는 교재를 계속 집중적으로 보시면서 아는 단어는 삭제하시고 모르는 단어 위주로 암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휘랑 생활 영어는 자기, 자기가 자신이 보고 있는 교재를 계속 집중적으로 해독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보다 보면은 지금 보고 있는 만약 교재에서 약간 좀 부족함이 느껴져가지고 막 다른 교재로 이렇게 더 늘려서 보려는 분들 계신데, 그러면 교재를 제대로 활용할 수 없어요. 그냥 한 교재만 제대로 보시돼요. 대신에 부족한 부분은 평상시에 뭐 어휘나 생활영어 문제 풀면서 모르는 단어들 또는 생활영어 다 정리하시고요. 독해에서 모르는 단어 다 정리하세요. 그래서 독해용 어휘 노트를 만드셔가지고 그 독해용 어휘 노트를 자투리 시간에 보시면 어휘 교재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다는 거죠. 문법 같은 경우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문법 출제 포인트 암기하는 게 최우선이고요. 두 번째는 지금 보는 직렬의 영어 기출을 연도별로 풀어 푸셔가지고 문법 시험에 뭐가 나왔는지 정리하시고 그 부분 위주로 집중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히 랜덤 문제 풀어봤자 어차피 포인트를 암기를 못하면 결국 시험에서 문법에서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시간 동안에는 문법은 본인이 보고 있는 포인트 교재 또는 이론서를 계속 해독해 주시면서 그래서 암기가 안 된 부분 위주로 계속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연도별 기출 푸시면서 문법 시험에 뭐가 나왔는지 체크하시면은 시험에 자주 나오는 문법 포인트가 있다는 거죠. 그거를 연도별 기출로 확인하시고 그리고 문법 포인트 교재에서 체크하셔가지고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영어에 대해서 지금 하나도 안 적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보편적으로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 독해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독해를 잘 하신다면 영어 연도별 기출로 매일매일 일 회씩 푸시면 좋고, 좋을 것 같고요. 만약 영어가 제대로 연습이 안 됐다고 하면은 기출보다는 일단은 유형별 독해를 먼저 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유형별 독해 교재 중에서는 제가 추천하는 교재는 자이스토리 독해예요. 어, 자이스토리 독해를 왜 추천하냐면 기본편, 완성편, 실전편이 있는데 독해를 잘 못하시면 기본편 보셔도 좋고요. 좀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으면 완성 봐도 상관없습니다. 어, 자이스토리 독해는 워낙 양이 많아요. 근데 이 교재 추천하는 이유는 해설이 너무 잘 나와 있어요. 문장 구조 분석, 끊어읽기, 그리고 답의 근거, 정답은 왜 정답인지, 오답은 왜 오답인지, 어법 너무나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인강이 필요 없습니다. 시중 영어 강사분들의 독해 교재는 보통 이제 인강을 보게끔 되어 있어가지고 해설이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또 괜히 어려운 과정을 만들어가지고 어려운 몇 배짜리 만들어가지고 수험생들에게 막 계속 부족하, 부족하다 하다고 계속 말을 하면서 계속 양을 늘리는 강사분들 많이 계세요. 근데 어차피 어려운 문제는 우리가 나중에 기출을 풀면 되는 거고, 기출도 충분히 어려운 문제 많이 있으니까요. 어려운 문제를 괜히 몇 문제 못 푸는 것보다는 자신의 실력에 맞는 좋은 독학 교재를 하나 선정해가지고 직접 푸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유형별 독해를 풀어야 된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유형별로 연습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보통 이제 유형별 이거 순서대로 풀면은 양이 너무 많아서 다 못 풀 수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유형은 빈칸 완성, 그리고 어, 순서 배열, 그리고 문장 삽입, 이런 게 가장 어렵기 때문에 이 유형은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풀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남는 시간에는 뭐 하루는 일치 불일치, 그 다음날은 주제 제목, 그 다음에 요약, 이런 식으로 유형을 좀 섞어서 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유형의 독해를 많이 푼다고 하면은 이 유형의 독해는 뭐 빨리 읽는 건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빨리 읽다 보면은 해석을 못 하시는 수험생들은 그냥 간독해로 내용 파악 다 놓치면서 그냥 읽는데 급해요. 그렇게 독해를 하면은 안 늘고요. 유형의 독해는 맞추기 위해서 내용 파악을 해주세요. 근데 우리가 원어민이 아니다 보니까 당연히 읽다 보면 내용 파악 놓칠 수 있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글을 읽으면서 중심 내용이나 키워드는 반드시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만약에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나왔어요. 그러면 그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을 바로 해석을 보지 마시고요. 일단 읽고 넘어가세요. 대신에 그 앞부분과 그 뒷부분의 문맥을 통해서 유추하는 겁니다. 이게 실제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내용 파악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글을 읽으면서 내용을 놓치지 않게 중심 내용이나 키워드는 표시해주고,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은 읽고 넘어가되 앞뒤 문맥을 통해서 유추를 한다. 이게 실력이라는 거죠. 그리고 유형의 독해를 풀 때는 너무 문장 구조 분석을 신경 쓰지 마세요. 구문 독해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문장 구조 분석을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문, 구문 독해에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해석하는 연습이 중요하거든요. 제가 지금 말을 빨리 하고 있는 이유는 청소를 해야 돼요. <laughs> 어, 그래서 좀 빨리 할게요. 자, 구문 독해는 우리가 정확한 해석을 하기 위해서 문장 구조 분석을 철저하게 해야 되지만, 유형의 독해는 문장 구조 분석 철저하게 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 독해의 취지는 우리가 아는 내용 위주로 최대한 유추해가지고 문제를 맞추는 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근데 괜히 문장 구조 분석을 하면은 문장 구조 분석을 잘 하시는 수험생들은 빨리빨리 해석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공무원 수험생들 문장 구조 분석이 제대로 연습이 안 돼 있어가지고 문장 구조 분석을 너무 따지다 보면은 내용 파악 다 놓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문장 구조 분석은 실전에서는 최소로만 하시고요. 대신에 풀고 나서는 복습할 때는 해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있으면 그 문장은 독해 노트에 따로 문장을 옮겨 놓으세요. 그리고 거기서 분석을 해주세요. 이런 독해 노트를 만드는 이유는 수험생 독해를 하다 보면은 독해가 잘 읽힐 때가 있잖아요. 그거는 영어 강사로서는 자신이 잘 알고 있는 문장 구조 위주로 지문이 나온 게, 나온 경우죠. 하지만 수험생들이 독해를 하는데 만약에 해석이 잘 안 되거나 해석을 하는데 내용 파악이 안 되거나 또는 머리가 하얘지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자신이 약한 문장 구조가 있는데 그거를 평상시에 놓치고 넘어갔다가 그게 이제 집에서 나와서 당황한 거죠. 그래서 문장 구조 분석을 독해를 풀고 나서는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독해 실력을 가장 빨리 올리는 방법은 꾸준하게 매일매일 독해를 한다는 전제하면 저는 생각했을 때는 독해용 어휘예요, 막. 만약에 이제 실제 기출 지문을 보시면요.
이 독해에 쓰이는 어휘들을 어느 정도 잘 안다고 하면은 독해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지만, 만약에 여기 독해 안에 쓰이는 어휘들을 잘 모른다고 하면은 독해할 때 많이 막히실 거예요. 근데 영어 연도별 기출이 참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독해에서 쓰는 어휘들은 계속 자주 쓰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휘들은 풀고 나서 모르는 단어들은 독해 어휘 노트에 따로 정리를 해주시라는 거죠. 대신에 평상시에 집중적으로 봐야 하는 영단어는 자신이 보고 있는 어휘 사전, 교-, 어휘 교재를 집중적으로 보시면서 모르는 단어 위주로 체크하시고요. 이런 독해 어휘는 우리가 암기할 시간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자투리 시간 최대한 활용하셔가지고 눈으로 자주 봐주셔야 합니다. 쉬는 시간, 점심시간, 저녁시간, 집에 때 버스 안이나 전철 안에서 또는 잠자기 전에 보면은 자는 동안에 단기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바뀐다고 하죠. 그거 외에도 타과목 공부하기 전에 앞에 오 분씩 넣으면은 하루에 삼십 분씩 챙길 수 있고요. 그럼 남은 기간 동안에 최대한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세요. 이렇게 독해용 어휘 노트를 만드시면은 평상시 어휘 교재를 보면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고, 실제로 어휘 교재에서 나오는 단어들하고 많이 겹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복습 효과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고, 만약에 어, 저는 유형별 독해를 그동안 많이 연습했습니다. 그러면 영어 연도별 기출로 들어가세요. 영어 연도별 기출 같은 경우는 총 백이십 회가 있습니다. 보통 많은 이제 수험생들이 영어를 연도별 기출이 아니라 보통 단원별 기출을 많이 풀죠. 강사분들이 보통 단원별이나 유형별 기출이 많죠. 하지만 영어는 이십 문제, 어휘, 생활영어, 문법, 독해 이십 문제 섞인 시행착오별 기출을 푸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섞인 문제를 풀면서 빠르게 시간 배분 연습도 하시고 틀린 부분을 통해서 약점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십 문제에 최적화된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이십 문제가 상당히 많아요. 총 백이십 회가 돼요. 그래서 보통 구급 국가직 지방직 서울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십 년도까지 쭉 다 푸시고, 여유가 된다면 칠 급도 어렵죠. 칠 급 국가직 지방직 서울시, 그 다음 뭐 국회 구 급, 국회 팔 급, 국회 팔 급은 많이 어려워요. 그거 외에도 기상직, 뭐 사회복지직, 교육행정직, 법원서기 뭐 등등등 총 백이십 회가 있는데 최소 국가직, 지방직, 서울시 요거는 다 푸시고요. 그 다음에 칠 급까지 풀고 가시면은 그래도 우리가 구, 시험 보는 건 구 급이기 때문에 칠 급을 푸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좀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상담을 해보거나 다른 강사분들 동형 모의고사를 보면은 좀 많이 어려워요. 강사분들은 상습적인 면을 무시 못하기 때문에 계속 여러분들에게 어려운 문제를 제공하고 아직 부족하니까 내 강의 더 들어라, 이런 상습적인 면은 무시 못해요. 그래서 너무 어려운 교재를 풀면 괜히 자신감만 떨어지고요. 그냥 시험과 실제 같은 난이도의 교재를 푸는 거예요. 근데 영어 모의고사에서 그런 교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연도별 기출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한국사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전화기 선생님 삼 점 영을 한 이 회독 정도 했다. 근데 이 회독은 너무 적어요. 왜냐면 전화기 삼 점 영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볼 때는 너무 많으면은 홀수, 그 다음에 짝수 이렇게 나눠서 봐도 되고, 그리고 보실 때는 보기형 선지 해설을 하나하나 다 포인트 보는데, 아까 적은 거 보니까 아는 거는 안 보고 모르는 거만 위주로 본다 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 맞고 틀리고 중요한 게 아니라 보기형 선지 해설을 하나하나 다 오에스 개념 접근해가지고요. 아는 거는 확실하게 지우세요.
그리고 해설에서도 충분히 포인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거나 어설프게 아는 거는 별표 표시하시고 나중에 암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다 오에스 개념 접근하시면은 한국사도 이미 기출이 너무 많기 때문에 기출에서 벗어나는 문제 많지 않다는 거예요. 실제 시험에서 이십 문제밖에 안 나오니까. 그래서 기출 최우선이고요. 그리고 한국사 기출을 여러 개로 돌리면서 나중에 이제 만약 모의고사 본다. 그럼 모의고사도 실전 연습하시고요. 그리고 남는 시간에 한국사는 오래 안 걸리니까 기출을 계속 돌리시는 거죠. 기출을 시험장 가기 전까지 하루에 한 번 볼 수 있을 정도로 계속 돌리시는 겁니다. 그리고 뭐 필기노트 보시고 있으면 필기노트 암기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모의고사, 기출, 필기노트 이 세 가지를 같이 하게 될 텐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출이에요. 모의고사는 단지 시험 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푸는 거고요. 기출 회독을 계속 돌리시기 바랍니다. 저희 학생분들도 기출은 하루에 한 번 다 보고 갔어요. 기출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전공 과목 같은 경우는 보건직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서 기본서가 있고 기출이 있고, 보건직에서 만약 마무리가 보통 없잖아요. 그때는 기본서가 중요해져요. 그럼 기본서 보고 나서 이제 기출도 마찬가지죠. 단원별로 기출 범위를 확인하시고 보기형 선지 해설 하나하나 다 포인트 보셔가지고 아는 것을 삭제를 하시고요. 대신 마무리 과정이 많, 없기 때문에 기본서 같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출과 기본서 계속 같이 해독해요. 해독하시고 이제 마지막에는 모의고사 보시면서 다시 기출과 기본을 같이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세하게 적어주지 않으셔가지고 제가 지금 상황이 어떤지는 확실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지금 적으신 걸 봤을 때는 아직 해독을 많이 못하셨어요. 그러면 남은 기간 동안에 기출 해독이 안 된 과목은 일단 기출 위주로만 집중적으로 봐주세요. 왜냐면 기출만 제대로 봐-, 보고 기출을 제대로 활용하면은 그중에서 이십 문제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고득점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기출을 충분히 돌린 과목이 있다. 그때는 모의고사, 기출, 그리고 마무리도 같이 봤으면 마무리 같이 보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모의고사보다는 기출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모의고사를 푸는 게 좀 부담이 된다. 그래도 좀 보고 싶다. 그러면은 여차하면은 영어 빼고 다른 과목 암기 과목이라 하면은 모의고사는 다 조금 읽으세요. 그리고 모르는 거 위주로 체크하는 거죠. 그리고 기출 계속 보는 거죠. 하지만 모의고사 푸는 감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적어도 모의고사를 특정 요일은 계속 꾸준히 푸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가장 최악은 이거예요. 기출을 제대로 해독을 못한 상태에서 괜히 모의고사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왜 최악이냐면 기출 범위에서 나와도 암기가 안 돼서 틀리고요. 그리고 모의고사는 랜덤 문제가 섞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출 최우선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세하게 지금 정보를 알려주지 않으셔가지고 제가 그냥 딱 적힌 거 내에서만 일단 답변을 드렸고요. 추후 공부하면서 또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저도 응원할게요.